두 명제가 모두 거짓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값을 모두 구하는 풀이 과정을 쓰시오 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거이다 라고 했잖아. 그치? 맞아요? 그럼 이게 거짓이려면 여기에 있는 결론, 결론이라고 하는 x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다라는 게 얘가 모든 실수가 아니면 되는 거야. 그치? 앞에가 그냥 모든 실수 x이기 때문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가 참이려면 여기가 모든 실수여야 되는 거거든. 그치? 그럼 모든 실수가 아니다? 그럼 너네들이 문제 풀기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얘가 모든 실수가 될 k의 범위를 구해놓고 그거에 반대 집합을 하는 게 좋아, 항상. 그럼 y좌표가 항상 영보다 크려면, 모든 실수가 되려면 x축 기준으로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이렇게 안 만나고 있어야 돼. 그치? 그래서 얘가 그냥 모든 실수가 안 될 조건이 아니라 모든 실수일 조건은 디 포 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육이 x축하고 안 만나니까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러면 얘의 반대인 경우는 결국 k제곱 마이너스 육이 어때야 되는 거야?
영상
자, 얘가 모든 실수가 될 조건이 k제곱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얘의 여집합은 이렇게 쓰면 되겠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의 부등식을 풀면 k는 마이너스 루트 육보다 작거나 또는 k는 루트 육보다 크다라고 될 거고요. 자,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얘가 거짓이 된다면 이거는 해가 어때야 돼?
없어요.
없어야 되는 거야. 그치? 공집합이어야 되는 거야. 원래 어떤 조건 P에 대하여 Q이다. 얘가 참이 될 조건은 P와 Q가 공집합이 아니어야 돼. 그럼 얘가 거짓일 될 조건은 P하고 Q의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 우리는 거짓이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어차피 지금 앞에 있는 P 얘는 공집합이 아니잖아. 얘가 공집합이 되려면 Q라는 이 집합이 그냥 공집합이 돼야 돼. 그러니까 해가 없어야 돼, 여기 있는 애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더하기 이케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없어야 돼. 그치? 그러니까 x축을 기준으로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y값이 영이거나 영보다 작은 게 없으려면 얘도 똑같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부등식이 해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판별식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가 어때야 돼? 지금처럼 영보다 작다야 얘들아. 이것도 x축하고 안 만난다야 그냥. 그래서 k의 범위는 영과 팔 사이. 공통범위다 보니까 결국 k의 범위는 루트 육보단 크거나 같고 팔보단 작다. 자, 자연수니까 얘는 이보다는 큰 수지? 맞아? 그럼 자연수 누구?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해서 다섯 개.